사랑의 주님, 저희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평안하길 원합니다. 그런데 이 평화를 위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물이 아니라 이 세상이 주는 선물, 이 세상이 바라는 평화를 저희들이 찾으려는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용서하시고 정말 다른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진정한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예배를 통해 깨닫는 지혜와 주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결단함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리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 안에 평안이 있다고, 화평케 한다는, 화평이 넘친다는 그 말씀 기억하면서 늘 주의 평안을 구하고 주의 평안을 이루고 주의 평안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 오늘 하루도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사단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삶 가운데 우리 손에 쥐어져 있는 이 선악과에 하나님, 저희들은 십자가의 길, 좁은 문 통과하여 좁은 길로 갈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예배를 통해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서 십구 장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사 절에서 팔 절입니다. 자전성경책은 구약성경 삼백구십오 페이지입니다. 사사기서 십구 장 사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삼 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아멘. 할렐루야. 저희들이 말씀을, 성경을 읽다 보면요, 가끔은 좀 어, 왜 이러한 말씀이 성경에 있을까? 이건 좀 빼도 되지 않았을까? 아, 이거 너무 좀 창피한 일이기도 하고 또 때로는 너무 무섭고 끔찍한 일도 있는데 왜 이것을 이렇게 써놨을까? 성경을 아이들에게 읽으라고 하는데 <laughs> 아이들이 읽지 말아야 할 그 십구 금이라고 하잖아요. 그 십구 금이라는 게 폭력적이고 좀 너무 잔인한 내용들이 성경에 있는데 이걸 아이들이 어떻게 읽지? 그래도 읽어야 하잖아요. <laughs> 그러한 이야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사사기 십구 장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너무나도 충격적이면서 너무나도 잔인한 것이 또 바로 이 사사기 십구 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러한 끔찍하고 충격적인 내용들을 기록으로 남기셨을까? 성경으로 남기셔서 우리에게도 읽게 하셨는가? 여러분, 그런데 이 질문이 맞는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은 사람이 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끔찍한 것들은 모두 다 사실인 것이고, 과거에 있었던 이 끔찍한 일들은 지금 우리에게도 가르쳐야 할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오히려 거부당하거나 오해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 사실 많지 않습니까? 이러한 끔찍한 내용들 남겨졌다라는 것도 사실 어찌 보면 하나님을 거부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라고 하실 때, 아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 죽이라고 하시지? 아이들부터 다 그냥 쓸어버리라고 하시지? 너무 잔인한 분 아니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사람들 중에도 본받을 만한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다 연약하고 뭐 죄가 이렇게 나보다 더 심한 것 같고, 그런데 왜 이런 사람을 사용하느냐? 하나님이 사용할 사람은 다 악한 사람들 뿐이다. 이렇게 오해도 하나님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사실 또 이러한 것들 때문에 성경을 안 읽는 사람들도 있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도하다 보면 아, 하나님이 하시는 거 이해할 수 없어서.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이 지금 거부당할 수 있는 내용, 오해받을 수 있는 내용 빼지 않고 다 그대로 넣으신 것은 진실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분은 왜곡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성경은 무오합니다. 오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통일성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사사기 십구 장처럼 어둡고 비참한 내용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하시는 말씀이 있다는 것이고, 이 말씀은 우리의 죄와 지금 우리의 현실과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구원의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보면 사사기 이제 삼손이 사사의 마지막 사사였어요. 물론 마지막 사사는 사무엘이지만 힘센 이 삼손 이후로는 지금 사사가 등장하지 않잖아요. 뜬금없이 십칠 장에는 미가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미가라는 사람 한 사람을 통하여 이 당시에가 얼마나 악했는지 보여줬는데, 또 갑자기 단지파가 나오면서 또 다른 악함을 보여줬어요. 여러분, 십구 장 이스라엘이 얼마나 잔혹한지 얼마나 악한지에 대한 절정의 부분입니다. 인간의 죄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과 같은 내용이 바로 이 십구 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잔인하고 충격적이고 끔찍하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사실 이것도 옛날 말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십구 장의 내용이 현대 우리가 살아가는 사건들을 보면 사실 그렇게 끔찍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시대가 흐르면 흘러갈수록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옛날에는 야 무슨 그런 말도 안, 야, 드라마나 영화나에 있을 일들이 지금 막 우리 현실에 막 드러나고 있잖아요. 점점 점점 사람들은 자극적인 것을 원합니다. 우리의 뇌가 그렇거든요. 더 사람들은 더 잔혹해야 되고 뭔가 더 나를 좀 이렇게 막 도파민을 일으켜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그렇지 않은 거, 뻔한 거 사람 관심 갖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예배로도 영향된다는 거 혹시 아십니까? 사실 설교도 말씀도 다 같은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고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시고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가고 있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 이거 딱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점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아는 내용? 이러다 보니 뭔가 좀 새로운 거, 뭔가 좀 자극적인 거, 그러다 보니 설교하는 분들도 여기에 집중하다 보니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어지고 막 방법만 찾게 되어지고 말씀은 하지 않고 어떤 다른 이야기만 하고 있고, 여러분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지금 시대가 그렇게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사사기 십구 장의 내용보다 더 끔찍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의 말씀 한번 여러분들도요 정말 잘 한번 받으시고, 또 우리 큐티 하시는 분들 이해할 수 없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또 여러분의 자녀들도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왜 이러한 내용들이 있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잘 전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보면 미뤄도 되는 일이 있고 미루지 말아야 하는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미루지 말아야 되는 일은 미루고 미뤄도 되는 일은 절대로 미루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저녁에 먹고 싶은 야식 사실 내일로 미뤄도 되는데 오늘 반드시 먹어야 돼요. 핸드폰 에스엔에스에 알람 이렇게 뭐 뜨는 거 사실 지금 보지 않아도 되는데 반드시 지금 봐야 돼요. 그거 보다가 이제 밤을 새는 거예요. 드라마 영상 보는 거, 아 그거 사실 나중에 봐도 되는데 지금 내가 봐야 된다. 미뤄도 되는데 미루지 않는 경우죠. 반대로 미루지 말아야 하는 것을 우리 미룹니다. 무엇일까요? 회개, 순종, 용서, 사랑, 예배, 섬김. 사실 이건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건데, 아유, 내일 해야지, 나중에 해야지. 여러분 다 때가 있어요. 지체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늦으면요 돌이킬 수 없는 순간들이 와요.
이 사사기 십구 장은 정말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십구 장의 일 절 읽지는 않았지만 똑같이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에 왕이 없을 그때. <laughs> 또 십구 장도 왕도 없고 사사도 없고 사람들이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던 이때에 이스라엘의 영적인 바닥을 보여주는 것이 십구 장이에요. 이제 어떤 레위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어요. 결혼을 했어요. 근데 이 첩이 바람을 핀 거예요. 바람을 피고 이 첩이요, 레위 사람에게 용서를 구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아버지의 집에 머무릅니다. 이 남편인 레위 사람이 바로 아내를 찾으러 간 것이 아니라 사 개월이 지난 뒤에야 이제 아내를 찾으러 갔어요. 그 이야기는 이미 백 일이 훨씬 지난 다음에 지금 아내를 찾으러 간 거잖아요. 여러분, 왜 지체했을까? 내가 피해자니까, 아내가 가해자니까, 아내가 나한테 용서를 구하고 돌아와야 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자신의 마음이 더 크다면 지체하지 않았겠지요. 여러 생각들을 했을 겁니다. 첩이니까 본처가 아니잖아. 여러 가지 이유도 뒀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돌아오겠지. 지금 일어난 이 가정의 문제는 내가 아니라 저 사람 때문이니까, 바람 피운 아내 탓이니까, 지금 나는 해야 할 일이 많으니까 나중에, 좀 바쁘니까 나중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여러분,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저와 여러분은 지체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속히 행동하는 자입니까? 특히 직분을 맡았거나 사명을 받은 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는 바로 움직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핑계를 대고 이 거룩한 미룸, 거룩한 delay, 내 기준에 맞춰서 혹시 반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은요, 지체하면 안 됩니다. 신앙은 지체하면요, 오히려 영적으로 더 힘들어져요. 아브라함에게서 우리가 배울, 배워야 할 것이 뭐냐면 그는 지체한 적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하셔서 떠나라면 떠났고 바쳐라면 바쳤던 속히 행하는 그 모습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지체하면 안 하게 되어져요. 지체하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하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레위 사람 지체했어요. 여인을 데리러 감에 있어서 지체했어요. 그런데 데리러 가서도 또 지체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보면은 이제 장인의 권유로 거기에서 머물다가 떠나려고 하는데 사 일째 되는 날 떠나려고 하는데 장인이 권하지 않습니까? 하루 더 머물러라.
그런데 여러분, 이 권하는 말씀 다시 본문을 읽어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육 절에 보면 두 사람이 함께 먹고 마심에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이유가 너 좀 피곤하니까 좀 쉬었다가 가는 거, 그리고 네 마음도 좀 즐거워하라. 이러하지 이유를 댄 거죠. 또 장인이 권유하니까 하루를 더 머뭅니다. 그리고 오 일째 되는 날 이제 떠나야 하는데 또 같은 일이 반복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이제 결단하고 떠나지요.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보면 아, 장인이 권유하는 거고 또 이유가 있는 건데 하루쯤 머무는 거 뭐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생각하지만 이미 앞에서도 이 레위 사람은 지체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와서까지도 그는 지금 지체한다라는 것은 그의 중심에는 이미 게으름과 나태함이 있다는 거예요. 속히 행하지 않는 모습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의 나태함이 사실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신앙에 있어서 괜찮다라고 여길 때, 이만큼만 하면 된다라고 여길 때가 사실 제일 위험한 거예요. 그냥 나 괜찮아지겠지. 결국엔 이 지체함이요, 비극의 도화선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레위 사람이 지체하지 않고 속히 행했다라면 오늘 사사기 십구 장의 내용은 좀 달라졌을 겁니다. 아니, 어쩌면 등장도 하지 않았겠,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는 처음에도 지체하고 또 머물다가 결국에는 가는 도중에 그는 끔찍한 일을 당하는 겁니다. 이제 결단하고 아내를 데리고 이제 떠나는데, 떠나는 가운데 이제 자신의 고향까지 가기엔 너무 멀어서 이제 중간에 그가 쉼을 가지려고 해요. 이제 기브아라는 곳에서 쉬려고 하는데 길거리에 있는데 아무도 그들을 환영하지 않고 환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고대 근동 이 당시에 어, 손님을 대접하는 것은요, 지금과 좀 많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문화적인 이 차이를 좀 알아야 합니다. 이 당시에는 외부 사람이 길가에 있으면 반드시 가서 데리고 와서 환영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냐? 바로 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천사가 왔을 때 환영했죠, 환대했죠. 그리고 자기네 집으로 데리고 갔잖아요. 바로 이러한 사, 어, 모습이 있는 문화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들도 손님으로 왔는데 아무도 이들에게 권하지 않아요. 우리 집에 와서 같이 식사합시다, 이곳에 좀 머무르세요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손님을 대접한다는 것이 이 당시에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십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을 너희 중에 있는 본토인 같이 여기며 그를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이방인을, 다른 곳에서 온 사람들을 너희 고향 사람인 것처럼 환영해라. 그들을 대접해라. 왜냐하면 너희도 그렇게 대접을 받았으니까. 이러한 말씀 하나님이 정하신 겁니다. 왜냐하면 이방인과 손님은 보호받아야 할 대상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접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섬기듯이 섬겨라라는 그 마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환대하는 것, 손님을 환대하는 것은 또 무엇이냐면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사막이고 광야이고 위험한 곳들이 많은 곳이에요. 그런데 낯선 땅에서 이 숙소와 음식을 제공받지 못한다라는 것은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손님을 대하는 것은 저 사람을 살려라라는 마음으로 음식과 물을 제공하고 잠자리를 마련하여서 내 생명만큼 손님의 생명도 안전하게 그를 대해라. 그래서 아까 롯도 손님을 데리고 왔을 때 소돔과 고모라의 그 악함을 통해서 막 문을 두드려가지고 이 집에 온 손님 데리고 나와라 할 때 롯이 어떻게 합니까? 내게는 어, 딸들이 있으니까 사사, 그냥 딸들을 데려가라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오늘 이 사사기 십구 장에도 이제 한 노인이 레위 사람과 첩을 초대합니다. 집으로 데리고 왔을 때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그 마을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또 그 손님을 끄집어내라. 우리가 그와 상관하리라. 이 상관이라는 말이 성적인 얘기거든요. 굉장히 악한 거예요. 그런데 이 노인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든 방어하잖아요. 그 레위 사람 방어하잖아요. 이만큼 손님에 대해서는 자기의 생명만큼 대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손님은 거룩한 방문자처럼 여겼다는 거지요. 여러분, 지금 이러한 순간 가운데 얼마나 끔찍한 일이 벌어지느냐, 또 얼마나 이스라엘의 악함이 보여지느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 어떠한 일이 벌어지느냐, 찾아온 그 사람들의 요구에 결국에는 레위 사람의 첩을 바깥으로 내보내고, 이 여인은 밤새도록 그 마을 사람들에게 악한 일을 당하고 결국에는 죽임을 당합니다. 레위 사람이 떠나려고 해요. 참, 이 보세요. 노인도 사실 방관했고 레위 사람만 손님으로 여겼고, 레위 사람은 지금 첩을 데리러 와놓고서는 이 어려운 순간에 첩을 내줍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자신의 아내로 여긴 것이 아니고 사랑하는 연인으로 본 것이 아니고 소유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려운 순간에는 버려도 되는 카드.
문 앞에 나가니 여인이 죽어 있어요. 이 여인을 데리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서 또 어떤 일을 벌입니까? 참 말하기 참 어렵지만 그 시신을 열두 토막을 내서 각 지파로 보냅니다. 그 이유는 지금의 악함을 모두가 다 알아야 된다고. 이 일로 인하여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나죠. 어찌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가. 여러분, 오늘 이 사사기 십구 장의 말씀 불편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런 끔찍한 일이 벌어지느냐. 앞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성경에서 왜 이러한 일까지 다 기록했을까? 그런데 그만큼의 악함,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니 이렇게까지 악해지는데 지금 너희는 어떠하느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으로 여러분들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지체하면 안 됩니다. 자기네 소견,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것은요, 이미 너무 많이 지체한 거예요. 하나님은요, 얼마나 많은 사인을 보내주셨습니까? 돌아와라, 돌아와라, 지금이어야 된다. 근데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사사 몇 번이 반복이 열두 명의 사사, 사무엘까지 포함해 열두 명의 사사들이 세워져요. 그 이야기는요, 열두 번 악했다가 열두 번 쳐맞았다가 열두 번 회개했다가 열두 명의 사사를 통해서 열두 번 하나님이 다시 용서하셨다는 얘기거든요. 반복이에요. 계속 반복이에요. 근데 우리의 삶을 보세요. 반복이에요. 우리도. 어렵고 힘들고 아플 때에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살려주세요. 근데 좀 나아지면 지체합니다. 내일 할게요. 나중에 할게요. 이후에 할게요. 그러다 또 한 대 맞습니다. 주님, 아, 제가 속히 했어야 하는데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또 이거 다 받아주시잖아요. 용서해 주세요. 근데 우린 또 돌아가요. 여러분, 지체해야 할 것이 있고 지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죄 짓는 거, 이건 지체해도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 이건 지체해도 됩니다. 세상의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 이건 지체해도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 회개해야 하는 것, 이건 지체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의 때가 언제가 마지막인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번 선교와 비전 트립을 보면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도 그곳에서 죽으리라라는 마음을 가지고 선교하고 계셨고, 비전 트립에서도 양화진의 외국인 선교사 그 모든 분들 미국에서만 오신 것이 아니잖아요. 막 캐나다에서도 오시고 유럽에서도 오시고 조선이라는 나라, 여러분 이분들이 뭐 한번 와보고 아 조선이 불쌍하기 때문에 가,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다 처음 오신 거예요. 얘기만 들어보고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에는 복음이 없어, 거긴 교회가 없어, 이러한 얘기를 누군가에게 듣고 신학 공부하면서 결단하셨고 주의 종이 되시면서 결단하신 거예요. 그래서 젊은 청년들이 막 이십 대 초반의 청년들이 와가지고 조선이라는 땅을 밟기도 전에 죽은 사람이 있고 밟고 얼마 되지 않아서 죽은 사람도 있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 있고 또 그 복음을 받은 사람이 또 주를 위해서 헌신하는 문준경 전도사님과 같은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고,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이들은 왜 죽었을까? 우리의 죽음은 어떻게 마무리해야 하는가? 여러분 계속 미루면 미룰수록요, 그 순간에 주님 오시면 어떻게 합니까? 지체하다 지체하다 그 순간에 주님 오시면 그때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분명 도적같이 오신다라고 말씀하셨고 언제 오실지도 모르고, 사실 지금 당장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말씀 끝나고 기도하는 순간에 오실 수도 있어요. 사실 그럼 너무 좋죠. 근데 여러분 지체하는 순간에 오면 어떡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지체하던 우리 자신을 이제는 멈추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미루지 마세요. 즉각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요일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거를 성경 공부를 수요일날 진행하는 것도 이제 주일날 소그룹으로 성경 공부하는 것도 아, 좀 기도하고 좀 준비하고 나중에 훈련도 안 되겠더라고요. 그러다 주님 오시면 어떡해요? 우리 이렇게 그냥 좀 편안하게 신앙생활하다 주님 오시면 그때 어떡해요? 그게 제 마음에 하나님 탁 치시는 거예요. 지금 너에게 마음 줬으면 즉각해라. 그래서 즉시 실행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저도 더 이상 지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을 하나님이 저에게 맡기셨는데 제가 너무 여러분들 삶에, 여러분들의 신앙에, 여러분들의 또 환경과 형편을 생각할 때 배려라는 것이 믿음에는 좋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때로는 이제는 지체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 기도하면서 빨리 믿음으로 끌고 가야겠다. 주님께로 끌고 가야겠다. 이 마음이 너무 큽니다. 여러분들도 저의 이 마음을 한번 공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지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지체하는 순간에요, 지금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지체하는 순간에는요, 어려운 사람들이 있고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에 지체하는 순간에는요, 주께로 돌아올 길을 우리가 막는 겁니다. 여러분, 지체하지 마셔야 돼요. 지금이 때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때입니다. 자꾸 때를 우리가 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 응답은 빨리 받았으면 하잖아요. 그건 하나님이 지체하지 않았으면 하시잖아요. 내가 지금 부르짖으니까 빨리 응답되어야 된다고, 내 때에 맞춰달라고. 그럼 하나님의 때가 있는 건데 우리가 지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순종이고요. 우리가 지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지금 당장 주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민족들의 악함이 얼마나 악한지 오늘 이 사사기 십구 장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악함은 지금 우리 주변에도 우리의 삶에도 너무나도 많이 나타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여러분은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있습니까? 결단하시기 바래요. 오늘 말씀을 통해 결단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지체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이 시간 기도할 때 회개하게, 회개하시고 주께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결단하시기 바래요. 하나님 주신 마음 가지고 주님 행하게 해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나를 살려주세요. 주님 힘을 주세요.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히 기도합니다. 주여!